안녕하세요. 스피드뉴스의 코봉입니다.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홍콩 보안법으로 인해 전 세계가 중국에 대해 일제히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주제, 홍콩 보안법, 전 세계가 중국 향해 비난. 홍콩 국가보안법은 국가분열, 국가정권 정복, 테러리즘 조직 결정 및 활동 행위를 예방, 저지 처벌하는 규정인데요. 대외적으로 보면 문제가 없어 보이는 법안이지만 다르게 생각하면 홍콩에서의 모든 대규모 시위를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드는 법입니다. 중국이 자유 홍콩을 두고 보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사실 이 법은 예전부터 지속적으로 중국이 추진해오던 정치적 행보였습니다. 홍콩을 장악하려 했던 중국의 시도는 여러 차례 있었고, 작년의 경우 홍콩 시민들의 목숨을 건 반대 시위로 무산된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중국 양회에서 홍콩 보안법은 거의 통과가 확실시되고 있는데요. 미국, 영국, 그리고 호주 또한 이 법을 적극 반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강경하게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중국은 예전과는 다르게 추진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 사람들이 반대하는 건지 함께 알아볼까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홍콩이 예전의 홍콩이 아니다. 홍콩이 처음 중국에 반환된 천구백구십칠 년엔 홍콩의 지디피가 중국의 이십 퍼센트에 육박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중국은 홍콩의 경제적 역할을 줄이는 데 노력했고, 지금은 중국 전체의 사 퍼센트에도 못 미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현재 중국은 미국과의 관계가 틀어질 대로 틀어진 상태로 더 이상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국제적인 보복에 두려워 홍콩에 대한 강압 조치를 주저했지만 최근 여러 차례 미국과 충돌이 있으면서 미국의 보복, 사달이 나는 것도 두렵지 않다며 강경한 입장을 표명했다고 합니다. 아마 중국 입장에선 지금이 가장 강력한 조치를 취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중국의 이러한 행보에 왜 전 세계 사람들이 반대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홍콩 보안법은 홍콩 자치권과 법, 그리고 기본적인 자유를 침해하기 때문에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 반대 서명을 하는 이유입니다. 또한 홍콩의 기초 통과 단위는 달러인데, 만약 홍콩의 금융기관이 중국에 귀속된다면 중국은 가짜 달러를 마구마구 찍어낼 수 있고, 이는 상당히 곤란한 문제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호주 또한 이런 중국의 홍콩 국가보안법 제정에 반대하는 공동성명을 발표했는데요. 호주 정치인 이십 명을 포함한 전 세계 정치인 백팔십육 명이 반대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예정대로 홍콩 보안법을 이번 주 안에 통과시킬 예정이며, 중국 정부는 다른 나라들의 우려 제기를 간섭행위라고 일축하고 있다고 합니다.